네, YSA를 들어와서 여러분들이 키울 수 있는 것은 첫 번째가 입체적인 사고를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. 세계를 바라볼 수 있는 안목, 그리고 실질적인 경영의 문제들, 전략적인 문제들을 어떻게 풀어갈 것인지를 처음에 분석하고 그 다음에 대안을 개발하고, 그럼으로써 실제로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에 대한 입체적인 사고를 하는 능력을 배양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그러한 문제에 대한 도전 정신을 배울 수 있습니다. 혼자서 도전하는 것이 아니라 팀을 이루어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해볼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역시 그러한 아이디어를 실제로 실행할 수 있는 그러한 실행 능력을 배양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장이 바로 이 YSA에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곳에 오셔서 공부를 통해서 또 현장을 통해서 그리고 선후배 간의 네트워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능력을, 내공을 쌓고 펼쳐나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우리 학교 학생들은 무엇보다도 글로벌적인 마인드와 글로벌적인 경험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꼭 해외 나가보시거나 아니면 관련된 업에서 한 번쯤은 일을 해보시거나 그런 관계를 맺는 게 꼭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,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무엇보다 좀 사서 고생하는 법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도전적이고 좀 적극적으로 무엇인가 부딪혀보는 연습, 그것의 하나가 좀 이런 학회나 이런 것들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마지막으로는 열등감과 자존감을 꼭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학교 학생들이 많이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치여 있는데 새로 다시 시작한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열등감, 자존감의 회복이 꼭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좀 무엇보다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좀 무분별한 스펙을 쌓기보다는 내가 이 대학 생활에서 무엇을 얻어야 될지에 대해 정확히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깊이 있는 좀 묵상을 통해서 무엇을 얻어야 될지 정해졌다면 그것에 맞춘 스펙을 쌓는 게 중요하고, 좀 그러할 때 좀 스토리가 있는 나만의 개성적인 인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꼭 그것들을 여러분께서 명심하고 그거의 한 부분으로 여러 가지의 경험들을 쌓았으면 좋겠습니다. YSA를 통해서 여러분이 얻을 수 있는 것은 첫 번째는 값지불입니다. 반드시 고생하고 수고한 만큼 그거에 대한 값을 얻는다, 그거에 대한 이익을 얻는다는 것인데, 여러분들께서 이 학회를 통해서 그러한 법칙을 꼭 배웠으면 좋겠습니다. 두 번째로는 꿈에 대한 간접적이고 직접적인 경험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다양한 선배들과 여러 관계자 사람들을 만나면서 그 사람들의 꿈과 또한 스토리를 배우고 익힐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세 번째로는 많은 업무와 과제를 하게 되면서 무엇보다도 멀티태스킹, 시간 관리 능력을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마지막으로는 좋은 사람들과 네트워킹, 그걸 통하여서 어떻게 내가 살아가야 되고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맞는지를 다시 한번쯤 생각해 보게 되고 동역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